여기를 알파라고 두고 여기를 베타라고 두면
어, 네.
세타가 베타 마이너스 알파랑 같아지니까
오, 그렇네요. 아,
공식을 써서 이렇게 되고
네.
그 이게 탄젠트가 기울기니까 이렇게 돼서 3이 나와요.
아, 선생님 완전 명쾌해요.
이렇게 평행 이동을 해서 여기가 x축이라고 보면
네. 오, 그래요.
이렇게 되고 탄젠트는 기울기니까 이렇게 돼서 2분의 1이 나와요.
아, 이런 식으로. 오, 대박이다. <laughs> 와, 선생님이랑 같이 하니까 너무 쉽네요.